안녕하십니까. 지능범죄라고 들어보셨는지요? 말 그대로 지능적으로 완전 범죄를 노리는 것입니다. 선거에서의 지능범죄는 국가 권력을 도둑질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21대 총선에서는 이런 지능범죄의 의혹이 매우 강하게 듭니다. 선거에서 의혹이 있을 때는 재검표를 통해서 확인하지만 재검표와 관계없이 알 수 있는 선거 데이터가 확정된 유권자 수입니다. 유권자 수는 선거 전에 확정되고 한번 확정된 유권자 수는 선거 후에도 일치해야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범죄자들은 전체 유권자 수는 일치하도록 하여 발각이 어렵게 하였지만 일부 유권자 수가 선거 전후 변경되었습니다. 이것은 고의적인 전산 조작 없이는 불가능한 지능범죄의 흔적입니다. 그래서 선거 지능범죄의 채증 영상 67건을 시리즈로 공개할 것입니다. 지역구 거소선상투표 유권자 수 불일치 32건에 대한 리스트입니다. 오늘은 22번째로 경상북도 포항시 북구를 확인하겠습니다. 선거전 확정된 유권자 수는 632명, 선거구 개표 결과에는 622명으로 10명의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이것을 선거 통계 시스템에서 확인하겠습니다. 21대 국회의원 선거를 선택하고 기본 현황에서 선거인 명부 확정 상황, 선거구별 선택해서 국회의원 선거 경상북도 포항시 북구를 선택해서 검색하면은 이 지역에 대한 확정된 유권자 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총 유권자 수이고 거소투표 유권자 수, 선상투표 유권자 수. 그래서 거소 선상투표 유권자 수의 합에 632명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개표 결과를 확인하겠습니다. 투개표에서 개표 단위별 개표 결과를 선택해서 국회의원 선거 시도에서 경상북도 포항시 북구를 선택해서 검색해주면은 이 지역에 대한 개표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총 유권자 수를 일치하고 거소 선상투표가 622명으로 선거전 확정된 유권자 수하고는 10명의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선관위 사이트에서 확인한 불일치 숫자가 의미하는 것은 단순한 숫자의 차이가 아닙니다. 이것은 지능범죄의 흔적으로서 보이지 않는 서버 전산 조작으로 국민의 주권이 왜곡 조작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국민의 검찰은 철저히 수사하여 국가 권력을 훔치는 선거지능범죄가 다시는 재발하지 않도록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선거 범죄의 증거를 보고도 침묵한다면 암묵적인 동조자입니다. 여러분의 스마트폰에서 자유수호 앱을 설치하거나 자유수호.net를 검색하여 사이버 광장에 집결합시다. 발디딜 틈이 없었던 그날의 광경을 사이버에서 재현합시다. 좌측 상단의 구글 플레이스토어 마크를 터치하여 인증 앱을 설치한 후 매주 집회에 동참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